고착된 시선들도 사실 많고 사실 그런 시선들이 좋지는 않죠. 속상하고 그리고 억울하고 좀 되게 많이 힘들겠다라는 얘기부터 정말 많이 들었던 것 같은데 그런 얘기가 그냥 저도 모르게 조금 그런 얘기들에 오기가 생겼던 것 같아요. 안 힘든데? 약간 <laughs> 이런 생각? 그냥 재밌는데 하는 거 생각도 들고 저희 직업상 좀 필요한 부분이기도 하고 자기관리라는 것 자체가. 그래서 뭔가 아이돌이 말라야 된다라기보다는 좀 무대를 할 때 좀 더 말라야 춤선도 예쁘고 그리고 좀 무대 의상도 더 스펙트럼 넓게 입을 수 있고 이런 것 때문에 빼야겠다는 결심을 하는 거지 좀 뭐랄까 난 무조건 말라야 돼, 마른 게 예쁘니까 라고 생각을 해서 빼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이걸 편견이라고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좀 저희가 퍼포먼스를 연습을 진짜 좀 많이 해요. <laughs> 거의 매일매일 출근하면서 그렇게 연습을 하는데 열심히 준비한 퍼포먼스가 나갔을 때 칭찬이라고 해주시는 말들 중에 아 근데 너희 춤 걸그룹 치고 너무 빡세더라. 너희 춤 걸그룹 치고 진짜 힘들겠더라. 걸그룹 치고 너무 멋있더라. 이런 식으로 말도 많이 해주시는데 이제 그게 칭찬처럼은 안 들리더라고요. 그냥 걸그룹 치고라는 게 그냥 뭐 생각했던 것보단 괜찮네 이런 느낌? 당연히 좋은 의도로 해주시는 말씀들이니까 헉, 감사합니다는 했지만 그래도 막 엄청 큰 칭찬으로 받아들여지진 않았던 것 같아요. 저희가 여자니까 요 정도 하자라고 만든 퍼포먼스가 아니다 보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 봐줬으면 하는 게 가장 큰 것 같아요. 뭐 멋있게 봐줬으면 좋겠다 뭐 이런 것보다도 뭔가 추가적인 거는 넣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보이시는 그대로 생각하고 느껴주셨으면 하는, 그냥 잘하더라, 멋있더라, 그냥 그렇게 좀 <laughs> 상대적인 것 없이 칭찬받고 싶어요.